아마 집이나 사무실에 컴퓨터가 있다면 이 브랜드를 한 번쯤은 봤을 확률이 높습니다. 바로 스위스 출신의 컴퓨터 주변기기 제조회사인 로지텍이죠. 이 회사가 미국 출신이 아니라는 것에 한번 놀라고 키보드와 마우스부터 스피커, 헤드폰, 그리고 심지어 웹캠과 게임패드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한다는 것에 두 번 놀라게 될 겁니다. 전 세계에서 로지텍의 제품이 판매되지 않는 나라를 찾아보기 힘들 만큼 로지텍은 30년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세계에서 이름을 날리는 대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1981년부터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로지텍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1981년 처음 창립된 로지텍, 현재 본사도 스위스 로잔에 있고 탄생한 지역도 스위스지만 특이하게도 미국과 뿌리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창립자 3명 중 2명이 미국 스탠포드 대학 출신이었기 때문이죠. 창립 초창기에 아예 실리콘밸리 지역에 사무실을 두고 일할 만큼 미국과 밀접한 관련을 가졌습니다. 로지텍이라는 회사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것도 휴렛 패커드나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같은 회사들과 함께 일을 하며 성장해 나갔기 때문이라는 사실도 이런 관련성을 뒷받침해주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로지텍을 미국 회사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더욱 재미있는 사실은 로지텍이 마우스나 키보드 같은 하드웨어를 주로 만들지만 그 이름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로지텍이라는 이름은 프랑스어 logiciel로부터 왔는데 이를 번역하면 소프트웨어라는 뜻이죠. 원래 회사 이름도 소프트테크로 지으려 했으나 이미 누군가 이 이름을 등록해놔서 로지텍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원래 로지텍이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사업으로 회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었죠. 시작은 소프트웨어였지만 로지텍의 창업자들은 컴퓨터 주변 기기가 더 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 사업 방향을 전환합니다. 그 결과 오늘날 우리가 보는 로지텍의 키보드와 마우스, 헤드셋 등이 나올 수 있었죠. 참고로 로지텍의 마우스는 과거에는 스위스에서 만들어졌지만 지금은 인건비 절감을 위해 많은 제품들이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 지역에서 생산됩니다. 혹시 로지텍이 스위스 출신 쥐가 있다면 경매에서 비싼 가격에 팔릴 수도 있으니 잘 보관해 두시면 되겠네요. 처음 마우스를 생산한 1982년부터 지금까지 로지텍이 팔아치운 마우스의 수만 해도 10억 개가 넘습니다. 이게 2008년 기준이니까 아마 지금은 더 많은 수의 마우스를 팔지 않았을까요? 재미있게도 이렇게 로지텍이 많은 마우스를 팔아치우는 동안 그들에게 가장 위협이 된 경쟁자는 바로 윈도우로 유명한 마이크로소프트였습니다. 우리에겐 소프트웨어로 더 유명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마우스도 이름을 날렸지요. 현재 판매되는 로지텍의 다양한 제품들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판매되는 제품들을 살펴보면 별걸 다 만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우스와 키보드부터 웹캠, 그리고 헤드셋까지 컴퓨터와 관련된 것이라면 뭐든 만들죠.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기 시작한 것은 주력 상품이었던 마우스가 성공하자 많은 회사들이 마우스 제조에 뛰어들면서 경쟁이 심해졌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것저것 만드는 음식점은 맛집이 아니지만 로지텍은 이런 다각화 전략 때문에 매출을 늘려갈 수 있었죠. 웹캠 제조사와 오디오 전문업체, 마이크 제조업체 등을 인수해 기술력을 확보하고 경쟁력 있는 제품들을 생산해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매출은 늘지만 쓰는 돈은 줄였습니다. 바로 로지텍의 생산비 절감 이야기입니다. 업종을 가리지 않고 많은 회사들이 중국을 포함해 인건비가 저렴한 지역에서 제품을 생산하죠. 로지텍도 예외는 아닌데 다른 회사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꽤 이른 시기인 1990년대 중반부터 이미 인건비가 저렴한 지역에서 제품을 생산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세계 어딜 가나 로지텍이라는 이름을 볼 수 있지만 유일하게 이 이름을 볼 수 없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이죠. 독재자가 있는 나라도 아닌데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일본에서는 이미 로지텍이라는 기업의 이름이 있었기 때문에 일본에서 판매되는 로지텍 제품들은 로지쿨이라는 이름을 달고 판매됩니다. 이름이 그닥 쿨해 보이지는 않아서 안타깝네요. 로지텍이 오랜 기간 동안 컴퓨터 게임과 관련해 주변 기기들을 내놓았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여전히 로지텍은 게이밍에 최적화된 제품 라인업을 내놓고 있지요. 사람들의 게임에 대한 관심이 커지자 수요를 예측하고 새로운 제품군을 내놓은 건데요. 게임에서 마우스와 키보드 같은 입력 장치가 중요하다는 건 여러분들도 익히 아실 겁니다. 로지텍은 이 제품들을 내놓기 위해 50명이 넘는 프로게이머들과 협업해 제품의 감촉이나 무게, 모양 등을 연구했습니다. 여전히 로지텍은 컴퓨터 주변 기기들을 만들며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람과 컴퓨터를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하는 이 회사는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게 될 것처럼 보입니다. 컴퓨터 주변 기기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와 브랜드 이미지를 차지하고 있는 로지텍은 이제 마우스와 키보드의 대명사가 되었죠. 물론 국내에서는 AS 문제로 인해 홍역을 치렀고 스마트폰과 태블릿이 발달하면서 전통적인 컴퓨터의 역할이 점점 줄어들고 그에 따라 주변 기기들의 자리도 위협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는 앞으로도 컴퓨터가 존재하는 한은 계속 살아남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로지텍이 걸어갈 길이 기대가 되는 순간이네요.